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세 가지, 세 가지래.
음,
인생, 인생을 행복하게. 근데 이거 내 시조랑 똑같아. 내가 그런 얘기 했으니까.
음,
자, 첫 번째는 과거를 후회하지 마라.
음,
왜? 소용없으니까.
음,
절대 과거를 후회할 필요가 없다.
음,
두 번째, 미래에 대한 쓸데없는 걱정할 필요 없다.
음,
미래에 대한 걱정 중에 막 뭐 회사 막, 막 걱정하고 막, 막 엄청 하는 사람도 있잖아.
음,
미래에 대한 걱정을 왜 해? 더블유비더블유에스만 하면 되지 왜 그렇게 걱정을 하냐고.
음.
응? 나머지 하나는 뭐겠어?
현재를.
음, 현재 감사하는 거.
음,
이 세 개만 하면 세 개만 하면 돼.
음, 음.
과거 신경 안 쓰고, 응? 저 뭐냐 미래, 어, 미련에 불안하지 않으면서 현재에 감사하는 거.
미래에 불안해하죠. 음,
근데 현재에 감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주변에 안 쳐다보는 거야. 주변에.
음,
주변에 안 쳐다보는 거야. 누가 나 욕을 하던 말을 하던 하여튼 걔네, 걔네 에너지, 걔네 포도당 낭비고 걔네 뭐 저거지 뭐 어쩔 티비야.
음, 음, 음.
내가 열심히 하는 거야.